신라의 해상 영웅, 장보고. 장보고의 출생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어린 시절 당나라 서주에서 승마와 무예로 두각을 나타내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팔백이십팔 년 신라로 돌아온 장보고는 해적에 의해 고통받던 신라인들의 참상을 전하며 일만여 명의 대군을 이끌고 완도에 청해진을 세워 해적을 단속하였죠. 그 결과 해상에서의 노예 매매가 급격히 사라졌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당나라, 일본, 발해 등 여러 나라와의 무역을 통해 신라 해상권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국제교류의 선두에 섰습니다. 유능한 인재들을 포용하고 실력 위주의 사회를 구현한 그의 도전 정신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러나 정치적 음모와 배신 속에서 생을 마감한 그의 삶은 우리에게 영광과 아픔, 그리고 역사의 무정함을 생각하게 만드네요.